이 이야기는 슬프게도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치앙마이 도이스텝이란 산자락 끝에 난다말리라고 하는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 창문을 열면 숲이 보였는데 그 숲으로 많은 동물들이 찾아왔었는데 이제는 하나 둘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 새를 봤을 때는 너무 놀라서 바로 녹화를 했어요. 실제로 존재하는 그런 새인가 싶어서요. 가늘고 기다란 두 개의 꼬리가 있었고 처음에는 까만색이라 까마귀인 줄 알았어요. 까마귀 종류는 아니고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꾀꼬리, 두견새라고 나오더라고요. Greater racket tailed drongo. 꾀꼬리의 한 종류로 꼬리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처음에 제가 봤을 때는 울진 않았어요. 저는 그 아름다운 모습만 바라보고 있었죠. 하지만 마지막에 제가 봤을 때는 슬픈 노래로 인사를 하는 것 같았어요. 숲을 잃어버린 것은 아마 숲속 생물뿐만이 아니에요. 저도 숲을 잃어버렸죠. 매년 겨울에 치앙마이를 오게 된 게 벌써 팔 년째인데 이제는 다른 아파트를 알아봐야 하나 싶기도 하고, 아니면 치앙마이 대신에 다른 곳을 찾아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
마지막일지 모르는 숲속의 슬픈 새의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